<clears throat> 아, 들으시죠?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맹홍이님 안녕하세요. 낙원님 안녕하세요. 현우님 안녕하세요. 소세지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일어나님 안녕하세요. 자, 오랜만에 십 분 생방송입니다. 어서 들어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우진님 안녕하세요. 아, 캔두님 안녕하세요. 카리프라 축하합니다. 스텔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현웅님 안녕하세요. 메이비님 안녕하세요. 따라라. 여러분 저녁 식사하셨습니까? 뚜두뚜두뚜두뚜두뚜두뚜두뚜두뚜두뚜. 브이아이피가 이제 빨개졌네. <laughs> 육 개월 이상 되시면 빨개집니다. 뚜루뚜루뚜뚜뚜뚜뚜뚜. 캐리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뚜뚜. 꿀벅스님 안녕하세요. 딴딴딴. 선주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두두. 삼삼님 안녕하세요. 이러고 아까 영상 없으니 이게 처음인지 아는 분도 <laughs> 설명해 드릴게요. 초짜사이어님 안녕하세요. 장인님 왜 갑자기 먹고 싶어지셨죠? <laughs> 자, 일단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따라라라라따라라라. 자, 일단 왜 안 오냐 또. <laughs> 아니 아까 온다고 댓글 남겼던데 빨리 와. 와야 시작을 하지. 상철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미치겠네. 빨리 와. 와야 시작한다고. 따라라. 기프라 극하이 너무 좋아서인가? 아, 그건 아니에요. <laughs> 불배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녁 간단하게 먹었습니다. 어서오세요. 허리 괜찮으신가요? 기프라 극하이 너무 좋게 나와서 붙였으면 꽤 쏠쏠할 듯. 음, 기프라 근데 꽤 괜찮게 나왔던데요? 공막 대폭에다가. 팔팔팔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십시오 여러분. 자, 일단 오랜만에 하는 십 분 생방송인데 자, 뭐 갑자기 방송을 킨 이유를 좀 설명을 좀 스토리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오늘 낮에 제가 그 야구를 보다가 지고 있어, 한화가 지고 있어갖고 막 씩씩거리고 있었단 말이지. 근데 그, 갑자기 댓글이 하나 달립니다. 장인님, 오늘 방송 키실 건가요? 보니까 천호님이더라고. 천호님이 내일 입대하거든요, 군대에. 그래갖고 아, 천호님이 그래도 제 방송 어릴 때부터 뭐 오랫동안 봐준 친구인데 인사하고 가고 싶구나. 왔네, 주인공. 그런 것 같아서 어, 오늘 일단 방송 계획이 없었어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, 방송 안 키기에는 좀 그렇고, 용용이님 안녕하세요. 이왕이면 아, 그래도 내 입대하기 전에 그래도 뭐 작은 추억 하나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부랴부랴 낮에 어, 계획이 없던 뽑기라도 일단 좀 하면서 그 핑계 삼아 방송을 잠깐 키자 해갖고 십 분, 십 분 생방송을 낮에 켰습니다. 일단 낮에 켰는데 웬걸? 주인공인 저 천호 저 친구가 안 들어오는 거야. 그래갖고 어 뭐야. 그래갖고 우리 낮에 오늘 그 백 명 넘게 계속 기다렸단 말이야, 천호님을. 근데 안, 안 오는 거야 끝까지. 근데 뭐 하고 있었나봐. 그래갖고 와, 엔지 나버렸어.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아, 이거 안 되겠다, 이따가 저녁에 켜야 되겠다. 그래갖고 낮에 잠깐 했다가 방종을 했어요. 그래갖고 아, 낮에 아무것도 안 해서 사실 방종을 해서 원래는 백 개만 돌리려고 했는데 미안하니까 뭐 아까 눈치채신 분도 있었겠지만 백오십 개로 일단 바꿨습니다. 일단 오십 개, <laughs> 오십, 오십 개 더 쓰기로 했어요. 네네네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뭐, 뭐 일단 뭐 계획이 없던 뽑기였지만 백오십 개, 어, 뽑기 하는 것도 보시고, 이왕이면은 저 친구 제 방송 진짜 초창기부터 많이 봐줬던 친구거든요. 그래서 내일 입대하니까 다들, 어, 좋은 말 응원 한 번씩 해두시면 저 친구가 그래도 힘든 군생활 할 때 작은 추억도 되고, 그리고 뭐 힘내서 군생활 잘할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좋은 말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다. 그런 취지로 일단은 방송을 켰습니다. 그리고 뭐, 뭐 시청자 한 명 군대 가는데 굳이 방송까지 켜가면서, 그리고 뭐 용석 막 백오십 개까지 써가면서 이러는 장인님이 이해가 안 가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. 그런데 왜 그랬는지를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. 아, 저 친구, 자, 일단 <laughs> 제 방송이 언제 시작했었지? 이천십팔 년도였나? 아무튼 방송 초창기 시절에 천호도 아마 잊고 있을걸? 예전에부터 그 저를 좀 많이 좋아해 주셨던 친구인데, 원래 그런 거 있잖아. 힘들 때 조금 많이 좀 뭐 도와주고 저를 많이 좋아해 준 걸 느꼈던 친구들은 그게 정말 기억이 많이 남거든. 자, 봐봐요. 어릴 때, <laughs> 지금 어릴 때 방송 보던 친구가 지금 다 커서 이제 군대 가는데, 이게 뭐냐면은 천호가 아마 초등학생인가 중학교 일 학년인가 모르겠어. 아무튼 아무튼 어릴 때 저한테 그려줬던 그림들이거든요. 요런 그림들. <laughs> 요런 그림들 그려줬었고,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어요. 이거는 그 제가 예전에 방송할 때 그 로업진 시절 아시죠? 옛날부터 방송 보셨던 분들 알 거야. 로업진 시절. 제가 로제를 못 뽑아갖고 시청자들한테 로업진이라고 계속 놀림을 받던 시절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내가 꿈 얘기를 해줬었어, 시청자들한테. 내가 꿈꾸다가 로제가 안 나왔고 열받아갖고 잠자다가 발로 뻥 찼다. 그랬는데 깨나 보니까 이불이 이렇게 앞에 날라가 있었다. 그 얘기를 해줬어. 아우, 용영이님 초장바이보 감사합니다. 그 얘기를 해줬었는데 <laughs> 천호가 이걸 그림으로 그렇게 그려줬더라고요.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그림도 그려줬었고, 그리고 뭐 구독자 막 이천 명 가자 막 이런 그림도 많이 그려줬었고, 그리고 웃긴 거 있어. 제 여친도 그려줬었습니다. 천호가. <laughs> 이런 씨. 나 아까 이거 보면서 아, 빵 터졌네. 아무튼 이거 왼쪽에 보이세요? 이게 제, 내, 제 여친이래요. 그래갖고 제 여친, <laughs> 제, 제 여친도 이렇게 그려줬습니다. 장희야, 내가 좋아, 폭렬이 좋아. <laughs> 이거 구독자 이천 명 돌파했을 때 이렇게 그림도 그려줬었고, 아무튼. 아, <laughs> 귀엽죠. 아무튼 이랬던 친구인데, 그래서 이제 또 어느덧 또 성인이 되고 다 커서 이제 또 내일 군대 간다고 하니까, 어. <laughs> 아무튼 뭐 천호가 군대 가서 다치지 않고 좀 잘 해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도 천호한테 군생활 열심히 하라고 한마디씩 응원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저 그림은 기억나요. 제가 그 이야기 듣고 아버지 따라 세차장 갔을 때 그렸었죠.
<laughs> 천호님 고맙습니다. 아무튼 몸 건강히 잘 다녀와요, 천호님. 아, 나중에 뭐 휴가 나오거나 아니면 제대하거나 하면은 또 방송 놀러 오세요. 그때까지 일단 뭐 제가 방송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아무튼 겸사겸사 천호 이렇게 좀 응원도 해줄 겸, 그리고 뭐 십 분 생방송에서 용석 한 백오십 개 뽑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십 분 생방송이니까 벌써 구 분이네. 후다닥 돌리고 갈게요. 원래 칠월 달에 이제 대형 이벤트가 있어갖고 원래 용석 쓰면 안 돼요, 사실. 그런데 그냥 방송 키기에는 좀 그랬어, 사실. 그래서 겸사겸사 킨 김에 뽑기 그래도 잠깐 돌려볼게요. 이왕이면은 뭐 성공하면 뭐 좋지. 뭐 조, 조만간에 이제 어, 카리프라 걔 극한도 오니까 뭐 겸사겸사 같이 테스트합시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원래 백 개였는데 오십 개 더 씁니다. 방송 보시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가자. 이왕이면 날먹 하자. 월양님 안녕하세요. 뽑기 하려고 방송 키신, 아, 그게 아니고요. 진짜 계획이 없었어요, 뽑기. 어! 왔다. 미친. 설마 천호 때문에 성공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? 어, 제발. 어. <laughs> 제발. 야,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진짜? 일곱, 여덟, 아홉, 간다. 얏! 아, 이런. 오, 약간 표정이 지금 내 표정하고 비슷하네. 자, 라스트 두 번입니다. <laughs> 오, 조합 또 썼어. 간다. 승룡제 신캐 못 먹었죠? 마타나 갑시다. 하나, 둘. 설마 잡스는 아니겠죠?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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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아닌가봐. 나이스. 잡스 아니다. 미친. 간다. 엘알이다. 간다. 바뀝니다. 제발. <laughs> 이런 씨. 에이씨, 진짜. Last title. 아이, 천호 낮에, 낮에 들어왔으면 백 개만 쓰는 건데, 이런, 씨. 저녁에 들어가갖고, 이씨. 백오십 개 쓰게 생겼네. 라고 할 뻔. 장난이었습니다. 군대 가는 친구한테 이게 무슨 막말인가. <laughs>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란 따라라. 군대 별거 없어요? <laughs> 아니야, 힘들 거야. 힘들 건데 가서 적응만 잘하고, 가서 운동도 많이 하고 공부도 좀 하고, 그리고 월급도 차곡차곡 또 저금도 잘 하고 하면은 좋은 시간이 그래도 될 수도 있으니까. 자, 여러분들 내일 월요일입니다. 다들 또 지금 일요일이라 다들 기분이 다들 안 좋으실 텐데, 일단은 제가 여기서 카리프라를 먹고 여러분들 더 기분 나쁘게 해드리겠습니다. 갑니다. 배 아프게 해드릴게요. 찌막. 저는 다음 주 카리프라 아이씨 극한 방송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진짜 내 백오십 개. 여러분, 드래곤볼 폭렬격전 칠월달에 대형 이벤트가 옵니다. 여러분, 저처럼 이렇게 용석을 날리지 마시고 차곡차곡 열심히 모아서 대형 이벤트 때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뭘 한 판 더야. 안 돼, 안 돼. 오지트님 안녕하세요. 케이님 안녕하세요. 아, 안 돼. 구백 개 남았어. 안 돼, 안 돼. 갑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. 자, 천호 내일 입대합니다. 몸 건강 잘 다녀오고 채팅 한 번씩 응원해 주시고, 저는 다음 주에 극한 방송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래도 갑자기 켰는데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 가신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, 천호 내일 군대 가서 생활, 그 생활 잘하고 건강히, 건강히 잘 다녀왔으면 좋겠어요. 고맙습니다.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시고요. 다음 주에 봅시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들어가세요. 고맙습니다. 천호 화이팅!